구월부터 골라둔 이천이십육 년 다이어리들 이제야 소개합니다. 첫 번째, 책발전소 시그니처 다이어리. 일정 관리용 메인 다이어리입니다. bullet journal을 잘 사용했는데 다양한 컬렉션이 아닌 늘 비슷한 template만 쓰게 되어서 그것과 거의 똑같은 레이아웃을 가진 날짜형 다이어리로 골랐습니다. 두 번째, 몰스킨 데일리 다이어리 포켓 사이즈. timeline이 있어서 하루 일과를 정리해보며 일기장으로 사용하려고 해요. 세 번째, 호보니치 오 년 다이어리. 이천이십오 년에 시작했으니 내년부터는 작년의 오늘을 함께 볼 수 있게 되어서 더욱 기대됩니다. 네 번째, 다이소 PVC 커버 weekly 다이어리. 가계부로 사용할 예정이에요. 왼쪽엔 소비 목록을, 오른쪽엔 항목별 합계를 써보려고 합니다. 마지막은 포르타노트. 올해에 이어 계속 쓰는 독서노트예요. 종이질이 정말 좋아서 자꾸 만지게 되고 필기감도 너무 좋아요. 필사뿐 아니라 bullet journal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